압박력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저는 추천을 할 것 같고요. 제가 기존에 척추측만증 환자를 위해서 통으로 된 그 장치 그거를 제가 알고 있었는데 그거를 좀 더 사용을 해보니까, 직접 착용을 해보니까 훨씬 더 거동이 조금 수월한 것 같아가지고 편의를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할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 조금 더 쉽게 용이하게 조절이 좀 가능하다는 게 조금 장점이 클 것 같고요.
네.
그다음에 확실히 통으로 된 것보다는 조금 더 착용감이라든지 아니면 거동이 조금 편한 것 같습니다. 아까 전에도 말씀하셨던 거와 같이 일단은 환자들에게 있어서 조금 움직이는 문제가 가장 큰데, 움직임 문제에 있어서 이 제품이 가장 좋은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다음에 통으로 된 것보다는 좀 조정이 용이하고 약간 뼈대를 잡아주는 느낌이라고 하는 부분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